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시 용현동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정남향의 탁 트인 전망이 굉장히나 인상적인 그런 현장이고요. 현재 전액대출 가능한 별로 안 되는, 몇 안 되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인테리어도 굉장히 예쁜데요. 집이 예쁜 만큼 사이즈도 좋고요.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절반 가까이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위치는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걸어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병원이라든지 초등학교, 중학교도 근처에 있으면서 마트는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고요. 그리고 건물의 총 규모 말씀드리면 지금 18층 건물에 밑에 지하 3층까지 총 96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타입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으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선 굉장히 특별한 게 왼쪽 편과 오른쪽 편 양쪽 모두 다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키 큰 장으로 총 4칸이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중간에 매립 선반 하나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키 큰 장 2개, 그리고 작은 장으로 위아래로 2장씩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이 필요 없을 만큼 굉장히 넓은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들어오게 되면 4bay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화장실, 그 다음에 방 2개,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길 복도 자체가 굉장히 넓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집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거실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거실과 주방 오픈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폭이 지금 4.3m가 되는 굉장히 넓은 거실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 포인트 조명과 조명을 굉장히 신경을 잘 썼어요. 근데 지금 낮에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너무나 좋아서 조명이 지금 별로 눈에 안 들어올 정도입니다. 앞에 전망이 굉장히 좋은데요. 앞에 지금 정남향 말씀드렸었죠. 탁 트여져 있는 전망, 지금 높이가 12층입니다. 18층 높이까지 있으니까요. 높은 층고가, 그 앞에 전망이 좋은 집이 그만큼 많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대편 지금 소파 놓는 쪽은 현재 폭 옆으로 봤을 때 4인 소파, 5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크기입니다. 옆에 남는 여분 공간은 스탠드 아니면은 공기청정기 같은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도 한 4인 소파 정도 들어갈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주방으로 이어지는데요. 주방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이 지금 거실 쪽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면서 TV 보셔도 좋고요. 가족분들이랑 얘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활용하실 수 있게 4인 가구 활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3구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위쪽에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식물이 튀지 않게 이렇게 칸막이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위아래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벽면 쪽에도 수납 공간으로 전부 채워져 있고요. 안쪽에 이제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3개가 들어갈 냉장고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는 다용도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전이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워시타워 같은 거 설치하셔서 쓰시고요. 남는 공간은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보여지는 공간이 3.9m, 3.2m 크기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큼지막한데 천장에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옆에 이제 침대 놓고요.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셔도 될 만큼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화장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구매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옆에 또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제 생각에는 그냥 벽면 쪽으로 시스템장, 옷장 설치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 보이는 것이 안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안방 욕실 보시면 와, 욕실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호텔 화장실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제 중간중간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마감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더욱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 텐데요. 두 번째 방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실에서 나와서 복도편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방들도 전부 다 정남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 두 번째 방은 3.5m, 3.2m 크기에 아니죠. 3.5m에 2.5m 크기입니다. 네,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침대와 책상, 옷장 설치하셔도 충분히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세 번째 방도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세 번째 방은 3m에 2.5m 크기로 조금 전 보셨던 방보다 아주 약간 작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 책상, 옷장 설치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라는 점, 그리고 앞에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가 더욱더 좋을 것 같다라는 점, 또 하나 여기는 전부 다 남향 구조입니다. 포베이 구조의 정남향 방향이기 때문에 채광, 낮에는 불을 켜고 안 살아도 굉장히 밝은 그런 현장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실 옆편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호텔식 화장실 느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세면대가 살짝 낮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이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옆에 샤워 칸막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집이 굉장히 좋았죠? 안에 인테리어부터 해서 구조도 좋고요. 방 크기들도 굉장히 좋은 집이었습니다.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집이기도 하면서 대출도 굉장히 잘 나오는 게 큰 특징이었죠. 전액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